안녕하세요. 에이라인치과병원장 이재준입니다. 예, 오늘부터 고무줄을 착용하실 겁니다. 고무줄은 중심선과 치아 맞물림을 개선하기 위해서 착용하는 건데요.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분의 협조입니다. 지시한 대로 잘 따라주셔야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고무줄은 위치에 맞게 착용하셔야 하고요. 양치하는 시간하고 식사하시는 시간을 빼고 하루에 22시간 이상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 고무줄을 착용하신 상태에서 말씀을 하시면 힘을 받아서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고무줄은 매번 바꾸실 필요는 없으시고요. 하루에 한 번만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혹시라도 고무줄을 사용하시면서 턱에 통증을 느끼시거나 혹은 분실하셨다거나 다 사용하게 되시면 병원으로 연락 주시고 내원하시면 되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병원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